청와대와 민주당은 혈세를 낭비하고 환경을 파괴하는 예타 면제 추진을 당장 중단해야 한다.
정부와 정치권은 예타 무력화를 중단하라!
그러면서 현재 여당 대표께서는 예비타당성 조사를 전면 손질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문제를 전 국민이 알아서 5천만 국민이 낸 세금이 특정 지역의 숙원사업이라는 명분으로 또는 여당과 관련된 인사들의 총선 공약식 발언 개발 공약으로 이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많은 비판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
예타를 면제한 사업의 결과는 결국 그 어떤 경제적 명분도 얻지 못하고 유지보수 비용만 잔뜩 들어가는 수질과 수생태계를 처참하게 망가뜨린 저 16개 보를 남기고 우리에게는 크나큰 숙제를 남겨준 그런 상태입니다. 이런 교훈을 보고서도 우리가 그 두 배에 달하는 사업들을 긁어 모아서 또다시 사업을 추진한다면 그 결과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 예타 면제를 통해서 벌어진 사업들에 대해서 그 누구 하나 책임지는 공무원, 정치인 아무도 없었습니다. 결국 국민의 세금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메워넣습니다. 과연 본인들의 돈이라면 이러한 사업을 과감하게 법적 절차도 있음에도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할 수 있을 것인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.
경제 부양을 위한 무분별한 토건사업 남발을 중단하라!